나이스스탁 이대표 전문가입니다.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의 가석방 심사가 통과가 되었습니다. 이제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모든 국내 주식의 판이 바뀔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오늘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의 사면시 최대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 카카오 400% 상승에 맞춰서 똑같이 상승할 쌍둥이 종목을 공개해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남들과 똑같이 매매하면 승산이 없다고 계속 강조해 드렸습니다. 남들이 관심 가지지 않을 때 옥석주 잘 찾아서 비중 팍팍 실어서 매수하셔야 이 힘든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으실 수가 있습니다. 하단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그 역대급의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종목과 투자 전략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몰래 매수해야 하는 종목, 나만 매수하면 저건 오늘의 금고 종목 여러분들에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트를 보시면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는 카카오의 일봉 차트고요. 이런 카카오가 왜 상승할 수 있었느냐 봤을 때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적으로 성장을 할 수 있는 플랫폼 대어 기업입니다. 사실 지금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소셜 메신저로 출발을 했지만 이 메신저를 통해서 확보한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한 모빌리티, 그리고 쇼핑, 딜리버리, 금융까지 다양한 사업 다각화에 성공을 하면서 캐시 카우를 넓힐 수 있는 저변을 무려 10년 만에 성공을 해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확장성을 가져갈 수 있는 기업을 매수하셔야 앞서 말씀드렸던 이런 카카오와 같은 400% 이상의 상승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지금 제가 바로 말씀드린 이 종목 또한 이 확장성이 넓은 기업이고요. 바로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종목 국내 유일의 빅데이터 통합 서비스 업체로서 이 빅데이터를 통해서 머신러닝, 클라우드, 분석 플랫폼 등의 다양한 데이터 서비스를 이미 공격적으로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런 데이터 관련한 사업을 영위한 기업들은 4차 산업에 맞는 확장성이 무궁무진한 상황이고요. 이런 4차 산업들은 데이터베이스 싸움이 될 것이고 이미 카카오가 이 데이터베이스 싸움에서 한 차례 보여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런 2차적으로 이 데이터베이스 싸움에서 이겨낼 수 있는 기업을 매수를 하셔야 되시고, 이런 기업들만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카카오의 400%를 넘어설 수 있는 수익률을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번 지지부진한 8월달 카카오 400% 상승에 맞는 이재용 부회장 사면 이슈를 통해 폭등 랠리를 보여줄 종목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그 역대급의 상승을 바라볼 수 있는 종목과 투자 전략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